안 되지. 등짝 맞지. 안 돼.
응, 안 되지, 안 되지.
야, 지금 열 시 반밖에 안 되는데?
등짝 두 대 맞지. 밤 열 시가 지나면 청소년 여러분은 피씨방에서 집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멘트가 이건 아닌데 어쨌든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
귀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그 집에 가서 또 하지.
그렇지, 그렇지. 개꿀. 스팀 셧다운제 없지. 개꿀. 갓팀이지.
아, 현정띠 셧다운 안 걸리네?
아, 맞네.
이게네.
핵이네.
주인번호 조용했네.
<laughs> 아, 근데 스팀이라 안 걸리는 거네.
<laughs>
아, 근데 스팀조차도 자기 게 아닐 수도 있음. 핵이네.
예.
핵이네. 엄마 카드 썼네. 엄카 썼네. 엄카. 엄카로 현질했네. 핵이네. 엄카로 스팀 얼마나 충전했음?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. 어차피 어머니는 이 방송 안 보니까 모름.
아, 아, 들려요?
응. 아, 앙. 들려요, 들려요. 엄카 얼마 썼어요, 스팀으로?
별로 안 썼어요.
아, 안 썼다는 말 아니네. 아예 안 쓴 건 아니네. 쓰긴 썼다는 거네. 얼마, 얼마.
나 최소 디엘씨 네 개 샀어. 디엘씨 네 개랑 데바데 하면은 대략 칠만 원.
어이씨, 깜짝이야, 이거. 까만 거 뭐야. 놀랬잖아.
어, 나 늑대 소리 들었는데? 어, 뭐야? 아, 죄송합니다.
아, 지나가세요. 아, 루인이 있잖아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 왜 다 도망가?
아, 지금 개, 개코모드 발동했네, 개코모드.
맞네, 맞네.
어, 끈 집었어요, 지금 살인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만났던 분이에요? 맞아, 형이? 현정띠 만났음? 하니? 썰어버렸음, 무참히?
아, 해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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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그!
어, 해그? 오케이, 오케이. 아, 현정띠 그, 고인물이 살인마로 님 봤었대요. 무참히 죽인 것 같은데?
어, 얘 그거다.
족쇄?
족쇄, 족쇄, 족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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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이, 안 되지, 안 되지.
절대 안 되지. 족쇄 해그?
어디 갔냐?
해그머니나 세상에.
어디 여기다 깔았을 것 같은데, 얘? 이쪽으로 생각. 여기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?
족쇄 해그라.
루인 찾았어요.
루인 찾았어요? 와, 역시. 마약 탐지견 수준.
그거 아닐까, 그거?
나이스.
뭐야, 이거. 어, 이- 뭐야, 뭐 이거 부당거래 뭔데, 이거?
<laughs> 치토스 몰래 먹어버리고.
절대 안 돼.
아, 배드엠에서? 어. 뭘로 만났어요? 토꼬?
<laughs> 아, 지금 빵 털어 오시고.
현정띠 배드엠에서 무슨 살인마였어요? 토꾸? 아, 오케이 오케이. 원래 이분이 솔큐 하시는 분인데 오라 하면 옵니다. 큰지 한번 더 있나 없나 한번 슥 지나가지고 더 없으면은 없나? 어, 미친. 뭐야? 심장소리 왜 들려 갑자기? 아이 끔찍아. 미친놈이. 개 깜짝이야. 걔 엄청 늦게 반응하네? 이거 족쇄 그거다. 거부갈이다. 어! 핵이네. <laughs> 아, 구조물 이거 극혐이잖아. 핵이네.
할 수 없죠?
예. 저 꿈도 희망도 없어요.
아, 들어갑니다.
뭐야, 동요야? <laughs> 왜 이렇게 빠르지? 기분 탓인가? 제 앞에 하나 그렸고요. 족쇄 거부각인 것 같음.
아, 얘 짝집에 작업해놨었네.
예. 제가 큰 집에서 덧 밟은 지 엄청 오래 걸렸는데 뒤늦게 탔어. 한참 뒤에.
걔 저거 저렇게 뛰면 좀 약간 지 혼자 손해보는 애도 아닌가?
그쵸? 어, 어, 무빙 나이스. 지렸고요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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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요?
거기, 어, 뭐야.
어디가요?
엉, <laughs> 팽민 걸렸고요.
게이드. 아, 게이드 피.
<laughs> 개꿀. 아, <laughs> 살려줘.
들어갑니다.
지나갑니다. 에이. 내린다. <laughs> 어, 안되지, 안되지.
갑니다.
에이, 딱이 한 대 맞고.
아, 아, 왜 놔두세요? 어, 뭐야, 깜빡이야.
아이, 안 맞지, 안 맞지. 치료하지, 치료하지. 발전기 때림, 브루탈 있네, 브루탈. 넘는다. 에이, 딱이 한 대 더 맞고.
<laughs>
<laughs> 에이, 딱이 몇 대를 맞는 거야? 여기 그랬니? 안 그랬네? 개꿀띠. 안 되지. 안 되지. 그래야지. 안 그리면은 할머니. 어이, 글로 안 가지.
어, 그래.
절대 안 가지. 짝집까지 엄청 달려야겠다.
또 씌웠어, 또 씌웠어. 방금 그것도 씌웠음. 어, 일로 날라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나이스, 개꿀띠. 이거 돼지 묻히려고 일부러 더 타는 것 같은데?
그만해, 할머니.
안 쫓고.
오, 이번엔 때렸는데.
맞네, 돼지 묻히네.
아, 현정티 티뱅이 형 어떡해. 어, 아, 안 되지, 안 되지.
<clears throat> 아까 거기도 지워야겠다.
절대로.
여기 짝집에 덧 있나? 한번 확인해주고요.
어, 에이, 에이, 안 되지, 안 되지. 절대. 아, 또 그랬다, 그랬다.
응. 오케이, 짝집 덧 없습니다.
그랬어.
클린 해잖아.
할매, 와, 할매 손맛 보소? 환자도 감탄하는 맛.
오, 이걸 따라온다고? 할매요. 할매요. 아, 여기 창, 이거 없네?
여기 아까 더 끓였잖아. 지워주고요. 여기 아닌가? 이 반대로 그랬나?
할매요, 할매요, 할매 들어가시고요. 거기 창문 없어요, 할매.
<laughs> 앙, 할매띠. 할매 지나갑니다. 앙, 큰 집 돌려야지.
어, 일로 오시겠다. 아, 사카키? 아, 예. 자일하지, 자일하지. 아예 안 되지, 안 되지.
<laughs> 발전기 하나 남았잖아.
깨야지. 오, 더 끓였다, 더 끓였다.
<laughs>
그러면 나는 일로 가서 더 부시고 타면 되, 어! 안 되지, 안 되지.
개꿀.
분노 너무 쌓였다. 안 맞지, 안 맞지.
핵이네, 핵이네.
<laughs> 안 맞지. 절대 안 맞지. 근데 나 이거 죽을 것 같아요. 분노 얘 미쳤어, 지금. 제발 이것만 넘게 해줘. 이것만 넘게 해주면은, 아, 절대 안 되지.
<laughs>
현재 길막 한 번만. 한 대만 맞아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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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괜찮다. 판자 있다, 판자 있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 한 대, 한 대 맞았고요.
현장, 현장, 아, 나한테 오네? 왜?
발전기 거의 팔십 퍼센트. 큰집 팔십 퍼센트. 뭐, 현장도 옆에서 울부짖고 있잖아. 구십 퍼센트.
안 되지, 안 되지. 절대 안 되지.
<laughs> 성대모사 거의 이제 마스터 했는데? 해고도? 곧 켜져요.
어, 아이코 열었구나, 이 개씨.
핵이네, 핵이네.
나오면 안 돼. 아, 포화스, 핵이네.
핵이네. 아, 핵이네. 칼찌 핵이네. 요새 핵쟁이가 많네.
아, 매질, 아니, 왜, 왜, 외질, 왜, 외질, 왜? 뭐 했는데?
매질했어요? 혹시 제목까지 맞았나요? <laughs> 저 따기 한 세 대 때렸는데? <laughs> 하우지네?
아니, 킥해보고 있어.
와, 키캠임? 와,
이 나간다. 덫 하나 그리고 나간다. 깔끔하게.
한 방인가? 여기 일 토거든요?
그, 나 마지막에 누, 아니다. 그,
예.
큰집 오른쪽 창문으로 나가서 앞에 그 돌에 있는 토템 있었는데.
아, 그래요?
아, 그거 보신 것 같은데?
예, 그거 일 토임.
알려줘.
아, 할매 여기 있잖아. 에, 어, 어, 어!
어, 한 명 있네.
아, 키, 어, 아시죠, 아시죠? 킹굴, 킹굴. 나 드나, 드나?
나이스 킹.
안 돼, 들었잖아.
한방 찾아.
아우지 갈 것 같은데?
쟤는 뭐 앉아서, 아, 쟤는 졸주면 앉아서 뭐해.
어, 알 뜯고 있다, 알 뜯고 있다.
아, 그러네.
안 돼, 오십 퍼센트잖아.
뭐, 근데 왜, 쟤 왜 아우지 안 걸었대?
안 돼.
<laughs> 왜 멸치네, 왜 멸치.
<laughs>
뭐야, 물주먹 나갔어, 물주먹 나갔어.
현정띠 잘,
이거 못 구한다, 이거.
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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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현정띠.
아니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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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잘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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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<laughs> 아, 나한테 딱이 맞은 거 아까 기억하고 있었네. 아야, 나 세 대밖에 안 때렸어. 그만 때려. 옆에 있는 사우스님 때려. 그렇지, 그렇지.
아,
아유, 착하다, 착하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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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사우스님 때려줘.
네.
그렇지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 한번 볼까요, 이거?
뭐야, 방송 보나? 한 번 더, 한 번 더. 사우스님 한 번 더 때려줘. 그렇지.
손 봅시다.
<laughs> 가, 같이, 같이, 하나, 둘, 셋?
둘, 셋.
<laughs>
<laughs> 나이스 게임. 안 되지, 안 되지. 메시지 한 대 몇 번 안 되지.
와, 이거 저번이랑 똑같은데? <laughs> 저번 토꾸랑 똑같은데?
아,
<coughs> 와, 미쳤다, 미쳤다.
하. 미안하. 두 명이 살았으면 만족해.